엄청 있으리라. 할렐루야. 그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믿어지신 분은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예, 지금 제가 소개할 우리 강사님은 김열정 목사님인데 한 입을 덮고 자는 남편 목사님입니다. 제가 먼저 목사 되고 십오 년 넘게 눈물로 기도로 세웠는데 지금은 저보다 더 잘해요. 할렐루야. 그래, 부흥사 신동이라고 제가 합니다. 우리 김열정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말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 사 장 구 절 십 절. 사 장 구 절 십 절 우리 다 찾았습니까? 아멘입니까? 다 찾으셨으면 우리 구 장 십, 사 장 구 절 십 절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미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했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에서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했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우리 이렇게 한번 합시다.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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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죽겠다 하면 죽어나가요.
아멘.
살겠다 살겠다 하면 사는 역사가 나요.
할렐루야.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아무 되는 일이 없어요. 남들은 안 돼도 난 된다 된다 하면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십 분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끝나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늘 구절 보니까 뭐라겠습니까? 야베스가 그 형제보다 뭐한 자라? 귀중한 자라, 존귀한 자라.
아멘.
여기서 귀중하고 존귀한 것은 아무에게나 붙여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붙여주신 거라는 것이죠. 남이 나를 인정해줬다는 것이죠. 자동차 하나 사도 남이 인정해주니까 이제 현대가 예전엔 한두 대밖에 없던 현대가 앞으로 현대가 그렇게 많이 난 거예요. 이제 앞으로 자동차가 도요타를 현대가 이겨요. 일본은 지는 애고 한국은 뜨는 애요. 일본은 팔십 년대 이후에 멈춰버렸어요. 그래서 가전제품이 다 도산났잖아요. 지금 엘지 삼성이 지금 다 업돼서 세계 어디 가도 모든 제, 저, 가전제품이 다 엘지 삼성이에요.
아멘.
테레비, 냉장고, 에어컨 등등등등 밥통까지도 일본 코끼리 밥통 살라고 어? 갔던 시절이 있는데 이제 모든 사람이 중국 사람에서 한국 쿠쿠 밥통 사러 온다니까. 어?
아멘.
지금 그것뿐 아니에요. 그것뿐인 거면 지금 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일어나는데 우리한테 무기 팔아달라고 사장사장 하는 거예요. 지금 탱크 팔아달라, 잠수함 팔아달라, 비행기 팔아달라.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 이만큼 잘 산 거예요. 근데 그 당시 뭐 했습니까? 우리 힘들고 어렸을 때 잘 따라 시작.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 이거
농토길도 넓히고 마을길도 넓히고 잘 살아.
잘 살아보세.
이게 그렇게 힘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어? 그리고 어머니가 땅 팔고 논 팔아갖고 다 못했어요. 대항시켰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만큼 된 거예요. 이 한강의 기적이 이제 미국을 이길 것은 대한민국밖에 없대요.
아멘.
그렇게 머리가 똑똑한 나라가 대한민국밖에 없대요.
아멘.
지금 그 뭡니까, 핵폭탄도 삼 개월 아니면 만드는데 미국이 아주 힘을 줘서 못 만들겠는 거예요. 자, 존귀하다 귀중한 자 누가 불러줬다? 하나님이 불러줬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남한테 인정받기만 하면 됩니다.
아멘.
누구한테? 하나님께 인정받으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귀중한 자라 존귀한 자라 그렇게 불렀는데 그 다음 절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름하되 어미가 이름하되 야베스라 했으니 이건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답니다. 야베스의 인생의 삶은 고난과 고통의 연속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잘 나갔는데 그 인생의 삶이 힘들고 어렵다는 거예요. 어? 이 대한민국도 아이엠에프라는 힘든 과정이 있어요. 일어났잖아요. 일어났잖아요. 누가 잘해서 아이엠에프 극복했습니까? 대통령이 잘해서? 아니에요. 백성이, 백성이 금모으기 해갖고 그 아이엠에프를 갖다가 일 년 만에 졸업했잖아요.
아멘. 아멘.
근데 아이엠에프 맞을 일이 없었어요. 일본이 괘씸죄에 걸려갖고 너네들 골탕 먹어봐라. 그래서 브레이크를 건 거예요. 이자만 갚으면 되는데 원금 갚으려니까 원금 갚을 돈이 어딨어. 그래서 아이엠에프 맞은 거예요. 우리 다시는 아이엠에프 맞으면 안 돼요. 어? 두 번 다시 맞으면 안 돼요.
아멘.
그래서 맞은 것이지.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도 그런 힘든 고난이 있었지만 그때 백성들이 금목이 와서 돌반지 금반지 다 빼놨잖아요. 그래갖고 아이엠에프 졸업해갖고 오늘 이만큼 잘 살게 된 것입니다. 근데 오늘 십 절에 뭐라고 야베스 기도하니까 십 절 시작. 야베스는 야베스는 다 계속 읽어보니까 야베스는
야베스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아멘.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부르짖어 기도했던 거예요. 뭐 했다? 따라합시다. 놀면 뭐해?
놀며 뭐해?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놀면 뭐해?
놀면 뭐해?
찬양해야지.
찬양해야지.
놀면 뭐해?
놀면 뭐해?
알바라도 해야지. 뭐래도 한국에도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컴퓨터만 만지고 있는 자녀도 있어. 요새 결혼도 안 하는 자녀도 있어. 어? 놀면 뭐해? 하다못해 은퇴했다고, 여기도 마찬가지, 은퇴했다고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놀면 뭐해?
경비라도 해야지. 뭐래도? 경비라도 해야지. 힘이 일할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아멘.
기도할 수 있을 힘까지 하는 거예요.
아멘.
야베스는 그런 힘들과 어려운 환경이 있을 때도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따라합시다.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들어주신다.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들어주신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어? 내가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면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 들어주신다는 사실 붙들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간절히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요? 진동은 삼아서 기도하잖아. 한번 기도해보자. 시작. 와와와와와 하면서 떨면서 기도하고 흔들면서 기도하고.
아멘.
아니 유치원 다닌 아이가 백화점 갔는데 엄마 자전거 사줘, 자전거 사줘. 저기 나, 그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엄마 나하고 놀자, 나하고 놀자. 엄마 설거지 해줄 거 놀게. 엄마 설거지 다 하고 갈게. 아직 급하지 않으니까 아이가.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악 하면 엄마 설거지하고 갈게 그 말 나와. 당장 버선발 한번 뛰어가.
버선발로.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도 간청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지. 부르짖어. 예레미야 삼십삼 장처럼 부르짖어 기도해야 응답받고 해결받는다는 거예요.
네.
처삼촌 벌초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야베스는 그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함께 아뢰어 가는데 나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아멘.
울타리를 넓혀주세요.
아멘.
여러분 지경이 넓혀져야 돼요? 안 넓혀져야 돼요? 넓혀져야 돼요. 만남의 지경도 넓혀져야 돼요.
아멘.
어? 저와 여러분 지경이 점점 넓혀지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울타리가 넓혀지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대한민국도 아무것도 고무신 하나 만들지 못하는 나라였던 나라가 이제 배, 조선 배가 세계에서 최고 최고. 안 그래요?
아멘.
배 만드는 기술 세계 최고예요. 그뿐이에요. 자동차 넘버 파이브예요.
할렐루야. 아멘.
도요타 뛰어넘었다니까. 왜 도요타 도요타. 제가 십 년 전에 도요타 뛰어넘었더니 다 웃더라고. 그날이 온다니까 믿잖아. 도요타는 천구백팔십 년대 멈췄어요. 대한민국 전부 다 뛰어나고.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일본이 뭐해요? 팩스 갖고 왔다 갔다 하잖아. 어? 뭐 갖고 왔다 갔대? 아직까지 팩스 문화예요. 우리나라 띵동 하면 카톡이 또 와. 띵동 하면 문화 자체가 틀리대. 핸드폰, 왜 핸드폰이 여러분 애플 핸드폰이 좋다고 삼성 핸드폰 따라갈 것이 없어.
아버지.
예? 모든 반도체가 지금 삼성에서 나와. 근데 그것도 지금 브레이크 잡는 거예요. 어? 말 들으라는 거야. 팔아준다고. 어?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 그렇게 그것만 만들어 지금 비행기 만들잖아요. 비행기 팔아달라고 사정사정해.
저, 어, 그 뭡니까? 그 폴란드도 비행기 팔아달라고 그러고 잠수함 팔아달라고 그러고 탱크 팔아달라고 좀 난리가 났어. 예전에 언제 탱크를 팔아서 총알 하면 하면 월남전쟁, 월남전쟁 때 에? 엠 식스 총도 못 맞는 나라에 있었는데 이만큼 기술이 발전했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아멘.
지경을 넓혀 주실 줄 믿습니다. 환경을 넓혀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아멘.
그 다음 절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따라합시다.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따라합시다. 형제가 도와준 건 갈증난다. 미국에서 여러분 그 뭐 뭐 뭐 뭐 한 달에 돈 주는 걸 월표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래요? 월표 도와주는 거 갈증난다. 한국도 못 사는 사람 월표 나와요. 육십이만 원. 집값도 나와요. 팔십이만 원. 미국하고 동일하게 돈 나와요.
아버지.
돈 없는 사람 다 무료로 병원비 다 해줘요. 먹고 살게 다 해줘요. 이만큼 잘 살게 됐다는 거예요.
아멘.
한국도 미국에서 돈 주는 만큼 돈 줘요. 집 주지 병원비 공짜지. 없는 사람에 한해서. 뭐 하는 사람에서? 없는 사람에 한해서. 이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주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누가 도와주신다? 주님이 도와주시면 풀어주고 열어주고 응답받고 해결받는 삶 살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아내가 도와주는 건 갈증나. 내 남편이 도와주는 건 갈증나. 내 부모가 도와주는 것도 갈증나. 야베스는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도와줘야 내 문제 풀어졌다는 사실 깨닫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뭐라고 합니까? 주께서 나를 도와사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없어. 따라합시다. 복 중에 복은 환난과 근심이 없는 것이 복이다.
아멘.
삼성처럼 돈이 천억이 있어도 백억이 있어도 이혼하잖아. 아, 삼성이 이혼했나? 어, 삼성도 이혼했네. <laughs> 최고 높은 사람.
삼성도 이혼 다 이혼했어.
현대도 뭐 했어요? 그 높은 사람도 뭐 했어요? 이혼했잖아. 돈이 있어도 못 사는 거예요. 여러분, 복 중에 복은 환난과 근심이 없는 게 복 중에 복이다. 나도 내 아내하고 환난과 근심 잘못 만나서 내가 이랬다.
아멘.
앞발로 차고 뒷발로 차고 내가 맨날 얻어터진 사람이야. 앞발로 찰 때 얻어터지고 뒷발로 얻어터지고 밥 해준 날보다 안 해준 와서 배도 고는 사람이고.
아,
그러나 예수 믿고 나서 우리 김미호 목사 그러잖아요. 어? 천생연분으로 바뀌었다고.
아멘.
사역의 콤비로 바뀌었다고.
아멘.
이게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셨더니 하나님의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 <laughs> 오늘 하나님께 응답받고 해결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주여 삼창하고 우리 일 분 동안 통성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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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